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권리고지 및 확인서인데요. 이게 엔씨알 복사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기 보면 권리고지 확인서에 보호행정 입원 환자 조사원 대, 조사원 대면조사에 신청함도 체크되어 있지 않고 신청 안함도 체크되어 있지 않고 신청 불능과 사유에도 체크되어 있지 않고 환자 성명도 없고 서명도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즉 제가 뭐라고 쓰지도 않았는데 보세요. 확인 담당자 일 차 고지, 일 차 고지의 날짜가 써 있는 건 일 차 고지를 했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이라고 써 있어요. 얘네들이 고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아무것도 쓰지 않았는데 얘네들은 고지를 했다고 지금 일 차 고지의 날짜를 지금 적어놨습니다. 잘 자세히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이라고 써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예. 보세요. 이게 엔씨알 복사지라는 종인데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이런 에이포, 흰색 에이포 용지 종이가 위에 딱 붙어 있어요. 이 노란색 종이랑 이 A, 이 에이포 용지랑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위 종이에다가 뭐라고 막 이렇게 서명을 하거나 쓰면은 그 필압, 그 펜의 압력에 의해서 그 밑에 있는 종이에 똑같이 파랑색으로 적히는 종이에요. 이 엔씨알 복사지라는 게. 실제로 보시면 이 번 거부, 여기 지금 파랑색으로 찍혔죠. 여기는 위에 있는 조-, 이건 이 밑에 있는 종이에다 쓰는 게 아니라 이 위에 있는 종이에다 쓰는 거예요. 이 위에 있는 종이에 쓰면 이 밑에 있는 종이에 찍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얘네들이 이게 원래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제 정신병 환자가 폐쇄병동에 입원하기 직전에 이걸 저한테 알릴 의무가 있, 있나 봐요. 제 생각은. 그렇기 때문에 제 폐쇄병동에 입원하기 전에 너 정신병 네가 없다고 스스로 생각하면 이제 정부 기관에게 대면 조사를 신청할 수 있다. 구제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조사원 대면 조사를 와서 정부 기관에서, 저 같은 경우 복지부가 걸려, 걸렸는데 그 직원이 와서 널 인터뷰하고 너가 정신병이 없다고 판단되면 걔네들이 널 꺼내줄 수 있다. 그걸 신청하겠느냐 신청 안 하겠느냐, 그거를 저한테 알릴 의무가 있는데 얘네들이 저런, 저에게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서명이 안 돼 있었습니다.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게 원래 종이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근데 그 제가 입원하기 직전에 안내 데스크에서 이걸 다 저한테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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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를 해주고 이걸 분리를 해서 이 에이포 용지 흰색 위에 종이는 이제 정신병원의 원장이 가져가고 이 밑에 노란색 종이는 환자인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서명이 없잖아요. 즉 이 종이가 붙어 있었을 때는 서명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저에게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서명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근데 제가 그 폐쇄병동에 입원할 때 막 난리를 쳤어요. 나 정신병원 없다. 지금 뭔 소리냐. 꼭 그러니까 지금 정신병 없는 사람이 지금 폐쇄병동에 이렇게 쏙 들어가고 있다. 내가 이거 나오면 뭐 고소를 하든 내가 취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 막 난리를 쳤거든요. 그랬더니 그 병원, 그 정신병원 병원 원장이 아, 얘는 좀 보통 놈이 아니, 아니다라고 생각했는지 삼 일 후에 제가 수감되어 있던 폐쇄병동 생활관에 들어와가지고 아, 사실 그, 그 흰색 종이 자기 거 갖고 오면서 보호행정 입원 환자 조사원 대면조사라는 거 이게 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너가 신청할 수 있다. 그러면서 그, 그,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근데 너가 여기다 신청함을 하면 병원 측에서 널 싫어한다. 여기 주치의가 널 싫어한다. 그러면 아, 주치의라고 안 하고 병원 측에서 싫어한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그냥, 그냥, 그냥 배째라 신, 신청하면 했어요. 아니, 왜냐면 씨발 하여튼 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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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전 신청함을 했는데 그 종이에는 걔가 삼 일 후에 서명을 요청해서 신청함 체크하고 환자 성명 쓰고 서명하고 환자 성명에 서명을 할 때 옆에다가 서명해준 날짜 삼 일 후인 날짜를 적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이 입원 날짜니까 이십사일이겠죠. 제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서명함 이렇게 제가 옆에다 같이 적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신병 원장이 갖고 있는 이 권리고지 확인서 윗, 윗장에는 서명이 되어 있는데, 근데 어차피 날짜, 날짜가 서명돼 있어요, 거기도. 근데 이 밑에 종이에는 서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즉 제가 이 종이가 붙어 있었을 때 날짜를 적었더라도 이게 종이가 붙어 있었을 때 제가 서명을 했더라면 이 밑에 똑같이 찍혔겠죠. 신청함이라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명해준 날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같이 찍혔겠죠. 그런데 이 종이가 분리된 이후로 제가 서명을 해줬기 때문에 밑에 종이에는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아무런 제가 서명한 흔적이 없습니다. 즉 얘네들이 저를 정신병원에 폐쇄병동에 저를 끌고 가, 끌고 들어가기 직전 전에 저에게 이걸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거 범죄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제가 또 추가로, 추가로 뭔가 더 까발리자면 제가 그 입원한 지 둘째 날 좀 난, 좀 난동을 부렸어요. 그 저희 어, 어머니께서 면회를 왔는데 제가 어, 엄마한테 엄마, 엄마 생각 잘해야, 자, 잘하셔야 돼요. 정말 깊이, 깊이 생각해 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어머니 좀 문제가 있으시니까 나 정신병 있어 없어? 그런데 왜 내가 정신병에 들어왔어? 엄마 지금 이거 생각, 생각 잘, 잘못하는 거야. 내가 엄마 사랑하는 거 알지? 엄마, 어, 내가 엄, 엄마가 지금 나 바로 빼, 지금 빼, 빼려고 하면 내가 실수했다는 거 인정, 어, 엄마 실수했다는 거 인정하고 그냥 내가 깔끔하게 그냥 아무런 쿨하게 넘어갈게. 나 정신병 없지? 그럼 내가 정신병원 폐쇄병동 있을 이유가 없지? 그러니까 지금 나 빨리 퇴원시켜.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엄마가 저를 퇴원 안 시키니까 아, 나 정신병원 나 안 들어간다. 아, 나, 나는 나는 정신병이 없는데 왜 정신병원에 들어가냐 라고 했더니 건장한 남성 다섯 명이서 우르르르르 와가지고 저를 팔 한, 한쪽씩 다리 한쪽씩 몸통 잡고 저를 폐쇄병동 사 층으로 끌고 가더라고요. 거기가 육 층인가 그랬는데 와, 다, 다섯 명한테 그렇게 끌고 끌고 들어가 봐요. 저는 막 막 막 안 들어가려고 땅바닥 긁고 막 뭐 물건 잡고 막 버팅기고 있고. 그런데 그 제가 결국에는 이 보호행정 입원 환자 조사원 대면에 신청함을 눌러 신청함을 체크해서 정부기관, 저는 어, 복지부가 걸렸어요. 복지부에서 저를 대면 조사하러 왔어요. 그런데 제가 거기다가 그 조사 대면 조사원한테 제가 일러 바쳤어요. 얘네들이 보호행정 입원 환자 조만 조, 조사원 대면 조사 이게 있지 않냐. 근데 이제 저, 저에게 이걸 알려야 되는데 이걸 알리지 않았다. 제가 이걸 입원 폐쇄병동에 갇히기 직전에 안 게 아니라 삼 일 후에 제가 하도 난동을 부리니까 병원 원장이 무서웠는지 삼 일 후에야 와서 이런 게 있다고 저한테 알려주더라. 일렀더니 갑자기 그 복지부 직원이 화가 났는지 안, 그 안내데스크 또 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알려야 했었던 그 안내데스크. 그런데 그 안내데스크 직원이 제가 거기서 난동을 부려서 알릴 틈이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그건 둘째 날이에요. 그건 다음 날이에요. 이걸 알리는 건 첫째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그냥 말, 말 같지도 않은 핑계를 갖다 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거기서 난동 부린 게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난동 부린 거 자체는 잘못됐지만 저는 정신병이 없기 때문에 정신병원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주장을 한 거는 올바른 난동이죠. 그러니까 제가 정신병이 없는데 왜 정신병원에 왜 들어가요? 그렇잖아요. 하여튼 근데 제가 걔가 얘가 얘가 난동을 부려서 제가 얘가 들어가지 않으려고 이제 이제, 이제 버팅기는 그 과정에서 막 물건이 쓰러지고 막 막 막 막 막 막 얘 얘 얘 얘 얘네들 책상이 막 책상에 책상에 있는 물건들 막 막 헤집고 얘가 얘가 막 안 들어간다고 버팅겨서 이거를 알릴 틈이 없었다라고 핑계를 댔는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그건 둘째 날이고 이거를 알렸어야 하는 날은 첫째 날이에요. 근데 걔네들이 마치 제가 첫째 날 그런 것처럼 말을 그렇게 해가지고 그 복지부 직원이 갑자기 돌아오면서 저한테 화, 뭔가 화난 표정으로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쓱 들어가더니 아 이제 가보시라 라고 하고 이 주 후에 그 결과가 나오니까 제가 정신병 있다고 떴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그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아, 그리고 그 복지부 직원도 좀 잘못인 게 제가 아무리 거기서 그렇게 난동을 부렸어도 아니 정신병 없는 사람이 정신병 없다고 버팅기다가 그렇게 끌고 들어갔는데 그럼 그, 그게 난동, 그 난동이 잘못된 난동이 아니라 올바 되는 난동인 거죠. 아니 정신병이 없는데 정신병을 제가 왜 들어가냐고요. 그 폐쇄병동에. 진짜 그 안에 들어가 보세요. 사람들 진짜 이상한 사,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정신병 있는 환자들 사이에서 그 정신병은 또 심지어 한 삼십 년인가 사십 년 된 구축 빌딩이라 엄청 더럽거든요. 막, 막 뭐 날파리 있고 막 맨날 변기통 막히고, 와, 그런 환경에서 막 창문하고 문마다 철창살 되어, 되어 있고 그 감옥처럼 이중 잠금 장치 되어 있고 막 그런 환경에서 와, 막 그 정신병 있는 조현병 아저씨, 뭐 막 막 치매 아저씨, 막 그런 아저씨들이랑 생활해봐요. 사람 진짜 미치나 안 미치나. 걔네들 중에 한 오분의 일은 발톱이 한, 한 진짜 한 일 센티미터야. 일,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야. 발톱을 안 깎아서 막 손톱도 안, 안, 안 깎고 막, 막 욕한, 허공에 막, 막 욕하는 애도 있고, 막, 막 새벽에 막 자기, 자기 얼굴 보고 자아도취증? 막 그래서 막 자기 얼굴 보고 막, 아, 막 예쁘다. 막 그러면서 막 이상한 소리 하고 있는 아저씨 있고. 하여튼 그런데 들어가기 쉽지, 쉽지 않다고. 왜냐면 명예훼손이니까. 제가 솔직히 그런 시설 자체에 정신병 환자들이랑 같이 이십사 일 있었다는 것 자체가 제 명예가 실추된 거잖아요. 그래서 나 여기 들어가지 않겠다 라고 했는데 퇴원을 안 시켜줘서 제가 거기서 들어가지 않겠다고 버틴 게 잘못된 난동이에요? 그럼 되는 난동인 거죠. 왜냐하면 정신병 없으니까. 정신병 있으면 제, 제가 이렇게 지금 뭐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이렇게, 이렇게 말도 안 통해요. 하여튼 그런데 이게 빼박 증거입니다. 이게 붙어 있었을 때, 그러니까 이게 첫날 들어가기 직전에 분리됐으니까 붙어 있었을 때 제가 위에다가 조사원 대면조사 신청함 또는 신청 안함을 제가 체크하고 서명을 했더라면 그 피랍에 의해서 밑에도 적혀 있어야 되는데 밑에 깔끔하죠. 아무런 내용이 없죠. 그러니까 이 정신병원에서 이걸 알려주면은 다른, 저, 저뿐만 아니라 다른 환자들도 다 이걸 신청을 해서 얘네들이 나가니까, 나가면은 정신병원에 입원 환주가, 환자 수가 많아야 매출액이 유지되는데 그럼 매출액을 유지할 수 없으니까 이걸 그냥 조용히 묵인한 거야. 근데 저는 막 거기서 와, 제, 제가 막 거기서, 제가 거기서 정신병원 들어가기 전에 막 동영상 찍으면서 막 그랬어요. 그 사람들이랑 제 얼굴 나오게 동영상 찍으면서 막 그랬어요. 와, 이거 보세요. 정신 멀쩡한 사람이 이렇게 정신병원에 쏙 들어갑니다. 이게 대한민국 법입니다, 여러분. 막 그러면서 제가 나, 난리를 치니까, 아, 그러니까 그 거기 병원 원장이 아, 얜 좀 뭔가 좀 예사롭지 않다.
얜 좀, 얜 좀 시끄러운 놈이다. 얜 이거 알릴 거 알려야겠다라고 싶었는지 삼 일 후에야 와서 제 생활관에 찾아와가지고 따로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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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찾아와가지고 이런, 이런 사실 이런 게 있다. 이거 사실이라고 하지도 않았어. 이런 게 있다. 서명 좀 해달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전 또 그리고 뭐가 좀 약간 반, 그 은근히 협박성처럼 느껴졌냐면, 그런데 신청함을 체크하면 병원 측에서 너를 싫어할 거다. 병원 측에서 싫어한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무섭잖아요. 그럼 괜히 병원이랑 적, 적대시 됐다가 여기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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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개월, 일 년 갇힐까봐. 하여튼, 예. 그러니까 이게 빼박 증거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제가 뭐 다른, 다른 것들, 뭐 얘네들이 뭐 정신병 없는데 너 저를 넣었다. 그 안에 삼십 년째 정신병 없는데, 어, 매출액 때문에, 어, 정신병원으로, 정신병자로 누명 쓰고 계속 들어가 있는 아저씨가 있다. 그 사람 빼줘야 된다. 그런 건 뭐 증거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한 증거가 있죠. 예, 깔끔합니다. 하, 하여튼 제가 이 병원 진짜 잘못된 건 잘못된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겠습니다.